If I say goodbye, that make me a liar, make me a liar. My heart's heating up, this love is on fire, love is on fire. If I say goodbye, that make me a liar, make me a liar. My heart's heating up, this love is on fire, love is on fire, on fire.
내일 바람이 좀 강할 것 같아서 스트링하고 팩을 좀 많이 박아줬습니다. 최대한 바람에 버틸 수 있도록 팩도 오십 센티미터 박아줬습니다. 지인분들이 온다 해가지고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는 월두 선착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캠입니다. 오후 네 시 삼십 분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와서 촬영을 제대로 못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저는 한 시 정도 도착했습니다. 그 정도 도착했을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테, 않았었는데요. 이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시면은 이쪽 길로 이제 들어오실 건데요. 이제 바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주차장이 있을 겁니다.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을 거고, 이쪽 좌측 갓길로 가, 가면은 쭉 들어갈 수 있는데요. 우선 결론적으로 한 바퀴 돌고 왔는데요. 그렇게 자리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늦게 오신 분들은 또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 신중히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잔디 올라가는 데서 거의 텐트 위주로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건물이 화장실 건물이고요. 지금 이제 와서 피칭하신 분도 계시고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잔디 쪽에는 자리 잡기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는 남자 화장실이고요. 좀 전에 봤는데요. 되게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수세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화장지도 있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물 한번 틀어볼게요. 이제 화장실에서 바로 나오시면은 이렇게 물을 받을 수 있는 개수대가 별도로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바닷물이 들어왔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물은 반대쪽은 빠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바다가 있고 가운데에 캠핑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엄청 많다. 그렇게 싫어.
어떻게 올- 여기 올라오면 어떻게 돼? 그렇게 올라오면?
근데.
어, 십 분짜리 뿐이네. 와. 이게 다, 지- 여기가 다 직원들 있는 거잖아, 유튜버들 같이.
make
예, 지금 아침 일곱 시고요. 이렇게 저쪽 잔디 쪽은 하나, 둘, 셋, 넷. 잔디 쪽, 저쪽 백패킹용 텐트까지 잔디 쪽을 한 다섯 팀 정도 캠핑을 했습니다. 어, 이쪽에 카라반, 그리고 캠핑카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외부인 출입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이렇게 쭉 들어오실 건데요. 여기 끝까지 들어오시는데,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팻말이 있을 겁니다. 팻말이 있으니까 지금 보시고 외부 차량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출 보면서 총평 한번 하겠습니다. 월두 선착장 총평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 양쪽으로 해변이 있어서 해변뷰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 캠핑할 수 있는 장소가 적기 때문에 조금 늦게 오시면 자리 잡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의하실 점이, 노지 캠퍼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변 쓰레기들 항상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노지에서 뵙겠습니다.